여러 명의 학생들이 교무실로 들어옵니다.
네가 이런 거야?
잠시 후 맞은 학생의 아버지가 오고
대체 왜 그런 거니?
왜? 당신도 때려줘?
너 방금 뭐라고 했어?
불량 학생은 비웃습니다.
너 진짜 혼나볼래?
말만 하지 말고 당신도 때려봐.
남자는 때리려 하고 선생님이 말립니다.
당장 저놈 부모 불러오세요.
그때 한 여자가 급하게 들어와 남자는 여자의 얼굴을 보고 놀랍니다.
우리 아들 다친 거 아니지?
어머님, 이 학생이 피해자예요.
피해자는 무슨 피해자?
한동안 아무 말 없이 바라만 보던 남자는 웃으며
혹시 동아건설 이사님 맞으신가요? 저는 3팀 현장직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같은 회사면 앞으로 얼굴 보기 불편하겠군요.
아닙니다. 애들끼리 장난친 건데요.
아까는 날 때리려 그러더니?
조용히 못해? 사과시키세요.
아닙니다, 선생님. 싸우기도 하면서 크는 거죠.
아빠.
아빠는 손을 뿌리칩니다.
정말 이대로 끝내도 되나요?
그럼요. 이사님 별일도 아닌데 직접 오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진수야, 너도 친구한테 사과해야지.
불량 학생은 기세등등하고 아빠한테 실망한 아들은 뛰쳐나가 버립니다.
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번 일로 제 회사 생활에 문제는 없겠지요.
아들 교육 좀 잘 시키세요.
남자는 알았다며 교무실을 나갑니다.
어머님, 어쨌든 학교폭력이 일어났으니 해당 학생은 징계를 받아야 합니다.
저쪽 부모가 괜찮다는데 왜 당신이 난리야? 어디 징계 내릴 수 있으면 내려봐.
잠시 후 학생부장 선생님이 교무실로 달려오고
아니, 잘생긴 얼굴을 어쩌다가.
친구랑 살짝 다퉜대요.
다툰 게 아니라 학교폭력입니다.
학교폭력이라니?
진정하세요. 아직 기간제 교사라 많이 부족합니다.
심지어 기간제 교사였어?
여자는 기가 죽습니다.
내가 내 아들을 위해 이 학교에 얼마를 쓰는지 알아?
그럼요, 잘 알고 있죠. 제가 잘 교육시키겠습니다.
제대로 사과 안 하면 나 교장 선생님한테 정식으로 문제 제기할 거야.
빨리 사과드려.
저는 잘못한 게 없는데요.
너 계속 이럴 거야?
여자는 나가려 하고
너 이대로 나가면 정교사는 탈락이야.
어디 한번 그렇게 되나 두고 보죠.
꼴의 자존심은?
여선생은 나가버립니다.
회장님 막내 따님에게 연락 왔습니다.
우리 강아지가.
사실 기간제 교사의 아버지는 동아그룹 전체 회장이었죠.
아빠.
누가 우리 착한 딸을 화나게 했어?
한 번씩 저런 무개념들도 있어요. 제가 앞으로도 우리 승재군 앞길 막는 것들은 싹 치우겠습니다.
그때 회장님이 들어옵니다.
아니 회장님.
학생 주임은 일어나 눈치를 보고
바쁘실 텐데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그러게요. 덕분에 제가 학교에도 와봅니다.
제 덕분에요?
제가 제일 아끼는 사람을 쫓아내셨다죠.
그때 기간제 교사가 들어오고
내 막내딸이요.
이 여자가 회장님 딸이라고요?
오해가 있으신가 보군요. 안 그래도 지금 이사님과 김 선생에게 어떻게 사과를 할지 애기 중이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지금 딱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아깐 정말 미안했어요.
기간제라고 무시하시더니?
그건 농담이죠.
나는 농담이 아니니 잘 듣게. 당신은 오늘부터 내 회사에서 해고야. 그리고 자네의 행실은 내가 이 학교 이사장인 내 친구에게 직접 전해주겠네.
회장님의 결단이 시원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